요 B금친 부분의 넓이를 구하니까 높이만 구하면 되겠죠. 요걸 보조선을 그어줘서요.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보겠습니다. 그럼 요거 대 요것은 1대 2가 되겠죠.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 닮음이니까 그러니까 여기를 1이라고 놓으면 여기 요 B를 1이라고 놓으면 여기는 2가 되는 거예요. 여기를 2라고 놓고 여기를 1이라고 놓을 수 있는 거죠. 아무렇게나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. 요 삼각형에서 볼게요. 여기를 2라고 놓으면 여기는 1이 된다고 했죠? 자, 그래서 요거 대 요거로 닮은 비 들어갈게요. 2대 3은 2대 3은 2에 해당하는 거 요걸 x, x 대 4가 되겠죠. X 대 4. 2대 3은 x 대 4. 3x는 8, 높이는 3분의 8이네요. 자, 그래서 요 삼각형의 넓이는 12에다가 높이 3분의 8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. 이거는 4가 되고 여기 약분해도 4가 돼서 4, 4, 16이 되겠습니다.